네, 기초단체장 선거 결과 민주당이 두 석, 국민의힘이 두 석을 가져갈 것이 확실시되고 있습니다. 서울교육감 정근식 오십 점 팔, 조전혁 사십오 점 오, 정근식 후보가 당선 확실합니다. 전남 곡성군수 조상래 오십오 점 삼, 박웅두 삼십오 점 구, 조상래 후보가 당선되었습니다. 전남 영광군수 장세일 사십 점 구, 이석하 삼십일 점 사, 장세일 후보가 당선 확실합니다. 부산 금정구청장 김경지 사십일 점 일, 윤일현 오십팔 점 구, 윤일현 후보가 당선 확실합니다. 인천 강화군수 한현애 사십이 점 구, 박용철 오십일 점 영, 박용철 후보가 당선 확실합니다.